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아이 클 때 이거 모르면 큰일 나요. 그래서 열 많은 아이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아, 그렇죠.
감기가 한번 했다 그러면 열감기가 잘 낫지 않는 아이들이 있단 말이에요.
잘, 열이 잘 안 떨어지는 아이들.
열이 보통 이렇게 바깥으로 잘 이렇게 빠져나와야 되는데 안에 자꾸 뭉쳐가지고 그게 이제 고열이 되고 해열제 먹으면 그때는 잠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와.
그렇죠. 떨어져 다시 오르고, 그거를 하루 이틀이 아니라 사, 오일 유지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열이 잘 안 떨어진 아이입니다.
음. 예, 그게 우리가 말하는 이게 기체증이라 하는데 몸속에 이제 독소와 이렇게 노폐물이 쌓여가지고 몸에 순환이 안 돼 버리거든요.
기체증 있는 아이죠. 네네네.
이런 것이 잘못된 식생활이 제일 크다고 저희가 볼 수가 있죠.
어, 그렇죠. 근데 몸 안에 독소라고 해서 이제 아이들한테 독소가 많이 있는 건 아닌데요.
음.
그 열을 저희가 기체증 일으키는 그 열을 독소라고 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잔병 치료도 많고 잘 안 낫고 또 만성화되고 또 이제 재발도 잘 되기 때문에 그냥 감기 같은 거 계속 달고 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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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기운이 정체되는 것, 열이 정체되는 것, 그것이 다 순환되지 않고 멈춰있기 때문인데요.
음.
그것들을 풀어줘야 되겠죠.
그렇죠. 이런 아이들을 머리 만져보면 머리가 뜨끈뜨끈하고 잘 때 땀도 막 흘리게 되고.
네. 그렇죠. 그리고 똥도 동글동글하게 놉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애들이 이제 열이, 열이 이렇게 뭉쳐있는 아이들이라고 보거든요.
시원하게 이제 바나나변 아니고. 네. 네.
그래서 열을 이렇게 잘 다스리지 못하는 아이들이 어떤 질병과 연관이 있을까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 첫 번째는 열이 이렇게 피부에 쌓이게 되면 피부 건조증, 아토피, 두드러기 같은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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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드러기. 요즘 많이 오더라고요.
음,
우리 아이가 저녁 시간이나 오후만 되면 약간 도돌도돌하게 좁쌀처럼 올라와요.
음,
근데 그게 이제 서로 뭉쳐버리고 그 부위가 커진다고 얘기하시거든요.
음. 그렇죠.
네.
두드러기 같이 막 심해지기도 하고
심해지고. 근데 또 낮에는 괜찮아요. 근데 딱 오후 시간이 되면 이렇게 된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걸 꼭 병으로 보고 피부과를 간다든지 소아과를 가기가 애매한데 저녁 시간에 가렵다고 우니까 결국 이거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시거든요. 그게 열이 피부에 쌓일 경우에 나오는 증상입니다.
피부에 쌓여서. 그래서 심하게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아토피라든지 되겠죠.
만성화돼 버리면 이제 아토피가 돼 버릴 수 있죠.
두 번째, 열이 호흡기에 이렇게 뭉치게 되면 감기, 천식, 편도선염, 비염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감기가 다 이 범주입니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열이 호흡기에 생기면 보통 이제 코, 목, 폐, 호흡기, 그 상초 기체증으로 보는데요.
음,
이런 경우에 뭐 기침 감기가 끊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목이 항상 너무 많이 붓는다.
음,
그리고 우리 아이는 항상 코가 막혀 있다. 이런 호흡기 질환 달고 있는 아이들이 바로 열이 호흡기에 걸려 있는 기체증이 있는 아이입니다.
음,
그게 상초 기체증.
예. 자체적 기체증이라고 저희가 이제 구분해서 <laughs> 상초 기체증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하죠.
상초 기체증. <laughs> 네.
자, 세 번째는 이 열증이 소화기에 쌓이게 되면 소화불량이라든지 식욕부진, 복통, 변비 등의 증상이 옵니다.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식도, 위, 그 다음에 위하고 췌장 부분을 다 중초로 보는데요. 열이 소화기에 쌓이면 이걸 중초기체증이라고 합니다. 이럴 경우 잘 안 먹습니다.
음,
소화불량이 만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꾸 배앓이를 하니까 식탁에 딱 앉히면 엄마 배 아파. 그리고 똥도 안 시원하겠죠.
음, 변비 같은 게 생기게 되죠.
계속 가스가 차니까 아이가 밤에 잘 때도 자꾸 몸부림이 심하고, 그리고 똥도 동글동글 제가 염소똥이라고 표현하는 설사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밤에 이제 오줌을 싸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것들이 보통 열증이 중초기체증이 와 있을 경우입니다.
음, 정말 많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키도 작고 체중도 좀 작지만 또 반대로 오히려 과식에서 배출이 안 되다 보니까 비만인 경우는 많습니다.
네. 네. 어, 그 복부팽만, 배가 빵빵이 나온 아이들이 중초기체증이 많이 있습니다.
아, 네 번째는 이렇게 열증이 이렇게 근육, 뼈에 쌓이게 되게 되면 성장통이라든지 성장부진, 성조숙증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계속 다리가 아프다고 얘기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음, 아기 때.
밤만 되면. 다리가 아파 주물러 달라고, 내지는 말을 못할 때는 이제 울기만 하는 경우죠.
음. 어, 그렇죠.
그리고 또 밤만 되면 발이 뜨겁다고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보셨나요?
있습니다.
저희 환자분들은 그런 분이 많습니다.
있습니다.
그래서 발바닥이 뜨겁거나 아프다고 얘기하는 경우는 보통 하초기체증이죠.
그렇죠. 그래서 하초기체증이랍니다.
어, 열이 순환되지 않고 근육이나 뼈에 있고 하체 쪽에 많다고 해서 저희가 하초기체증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경우가 성조숙증, 성장통과 관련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열이 많은 이런 애들이 몸의 변화도 빨리 오게 되고 또 결국 성장 부진이라든지 그런 증상이 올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성조숙증은 너무 빨리 조숙해 버리니까 성장이 안 되고, 빨리 안 크고 너무 천천히 크다 보니까 다 크지 못하고 해서 성장판의 문제도 생기게 되고 성장이 아무래도 지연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열이 이렇게 머리에 많은 경우에는 요즘 말하는 에이디에이치디, 또 어른들 같은 경우 우울증이라든지 학습장애, 요즘에 뭐 자폐증이라든지 이런 종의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머리가 특히 열이 많이 뭉쳐있는 경우 정서에도 문제가 오고 가만히 못 있게 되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예, 그런 경우 많아서 어머님들이 제일 걱정하시죠.
음, 음,
공부에 관심이 많으신데 학습 능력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이 기체증을 그냥 지켜만 보시면 안 되고요.
그렇죠.
좀 보인다 싶으시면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열은 사실 이렇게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 열이 이제 순환이 제일 안 돼서 머리 쪽에 뭉친다, 또 상체 쪽 중초, 하초, 그리고 뼈에 뭉치면서 심각한 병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 이제 그 증상을 알고,
그 포인트는요, 기체증을 안 쌓이도록, 그리고 있으면 풀어버리는 것 방법 중에 하나가 먹거리와 운동, 요, 요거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한의원 와서 상담할 때도 어머니들한테 단 음식이라든지 열이 뭉칠 수 있는 음식은 최대한 좀 절제시키고 운동을 많이 하도록 권해드리거든요.
네. 땀으로 배출을 좀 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서는 열을 보게 되면 아이의 건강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께서도 단순하게 아이가 이게 왜 감기가 잘 안 떨어지지? 또 아이가 왜 잡을 밥을 안 먹고 우리 아이가 잘 때 되면 머리에 왜 이렇게 땀이 많이 나고,
그리고 우리 아이가 왜 다른 아이보다 잘 안 크는지.
음, 그걸 이제 오늘 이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만약 그렇다 그러면 이 부분을 조금 한 번 더 신경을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처럼 이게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